자, 오늘은 여덟 번째 번개 영상입니다. 지난번 선생님이 좀 쉽게 에, 하려고 그 파일을 만들었더니 그 오캠이라는 걸 썼는데 잡음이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아서 어, 다시 예, 파워포인트를 이용해서 합니다. 자, 오늘은 사 번 문제부터 풀어야 되죠. 어, 그림은 일정량의 묽은 염산, 여기 염산이 들어있어요. 염산을 물에 녹이면 어떻게 됩니까? 수소이온하고 염소이온으로 이렇게 해리가 되죠. 강산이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이렇게 해리가 됩니다. 아, 그래서 해리라는 어려운 말을 썼는데, 이게 나뉘어져서 이렇게 이온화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어, 거기다가 이제 수산화나트륨, 수산화나트륨도 강염기이기 때문에 물에 녹이면 전부 이렇게 대부분 다 나트륨 이온하고 수산화 이온으로 이렇게 나누어지지요. 이온화됩니다. 자, 이거를 조금씩 넣어줍니다. 넣어주면 여기 넣어준 수산화 이온하고 이 안에 있었던 수소 이온이 결합해서 뭐가 돼요? 에이치 투 물이 되지요. 응? 물이 됩니다. 조금 더 넣어주면 역시 또 어, 수소이온이, 여기 남아있던 수소이온이 들어온 수산이온, 수산화 이온하고 반응해서 또 물이 또 되지요. 어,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 조심할 것이 나트륨 이온하고 염소 이온은 넣어준, 여기서 들어온, 넣어준 나트륨 이온하고 원래 있었던 염소 이온은 어, 반응하지 않고 그대로 이온 상태로 존재한다는 거. 그래서 여기서는 전기가 통할까요? 안, 안 통할까요? 이 중성 상태에서 전기가 통하느냐 자꾸 물어보는데, 여기 이 상태에서도 이런 음이온과 양이온과 음이온이 있으면 전류는 흐르게 돼 있어요. 응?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에, 이런 산에다 염기를 자꾸 넣어주면 이런 물이 생기면서 뭐가 발생한다고 그랬죠? 열이 발생한다고 그랬죠? 그리고 계속 넣어주면서 이런 그 중성 상태가 될 때까지는 계속 온도가 올라간다고요. 그러다가 수산화나트륨을 더 넣어줘요. 그러면 이제 여기 그 비커 안에 반응할 수 있는 음, 염산이 남아있지 않잖아요. 수소이온이 남아있지 않아요. 그러면 점점 오에이치 마이너스, 즉 수산화 이온이 증가하기 시작하면서 여기는 염기성을 나타내게 되고, 응? 그래서 원래 산성이었던 게 중성으로 되었다가 염기성으로 점점 변화하는 이런 그림입니다. 자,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 세 개를 고르라고 그랬는데, 가에 비티비 용액을 넣으면 여기가 가가 뭐예요? 산성이죠? 노란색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일 번 틀렸어요.
아, 옳은 거 고르라 그랬네요. 일 번은 틀렸고요. 자, 가보다 다의 용액의 온도가 더 높죠? 당연히. 음. 그래서 이 번 맞고, 삼, 나와 다를 혼합한 용액의 액성은 어떻게 될까요? 나와 다를 혼합하면 나는 산성이고 다는 중성인데 섞으면 여전히 수소이온이 남아있겠죠? 따라서 액성은 어떻게 됩니까? 산성이 되겠죠. 그래서 삼 번도 틀렸어요. 다음 사 번. 나에서 다로 변할 때 용액의 액성이 산성에서 염기성이 아니라 중성으로 바뀌죠. 중성으로. 따라서 이것도 틀렸네요. 다에서 용액은 완전히 중화되었다. 지금 수소이온도 다는 수소이온도 수산화이온도 없기 때문에 완전히 중성이죠. 따라서 오 번 맞고요. 참, 나에 페놀프탈레인을 넣으면 붉은색이 나타난다. 염기성이니까 페놀프탈레인 붉은색 맞죠? 자, 가에서 라로 갈수록 나트륨의 수는 계속 감소한다 그랬는데 어때요? 나트륨을 계속 넣어주니까 나트륨은 계속 증가하겠죠? 증가합니다. 그래서 칠 번도 틀렸습니다. 따라서 답은 이, 오, 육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산화환원 반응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두 개 그랬네요. 자, 금속이 부식된다, 녹슨다 그런 얘기죠. 이게 산화 반응이다 그랬는데 한번 우리가 어, 쇠, 철을 예로 들어볼까요? 철이 산소하고 반응해서 산화철이 되죠. 에프이 투 오 쓰리. 요거 이제 맞춰주려면 요게 이제 네 개, 요거 세 개 반응해서 요게 두 개 만들어지는 이런 반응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때 요 쇠가 바로 금속인데 요것이 산소하고 결합해서 요 산화철이 될 때 요 쇠는 어떻게 된 거예요? 산화된 거고 요 산소는 환원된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일 번 이거는 맞는 말이네요. 자, 숯이 연소하는 과정에서 탄소는 환원된다 그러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탄소, 숯은, 숯은 탄소로 되어 있죠. 이 탄소가 산소하고 반응해서 뭐가 돼요? 씨오투. 그러니까 얘는 산화된 거고 얘는 환원된 거예요. 응? 그러니까 탄소는 환원이 아니고 산화된 거죠. 따라서 이 번 틀렸네요. 자, 산화환원 반응은 항상 동시에 일어난다고 했어요. 자, 어떤 물질이 산소를 얻으면 산화, 잃으면 환원. 자, 오 번 환원제. 요 환원제는 환원하고 조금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달리해야 된다고 그래서 환원제는 환원시키는 물질 그런 얘기죠. 다른 물질을, 다른 물질을 환원시키니까 얘가 환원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환원되려면 산소를 잃어야 되죠. 그 산소를 잃게 하려면 그 산소를 뺏어 와야 되니까 자신은 산소를 뺏어온 산소를 막 결합을 하게 돼서 산화되는 거죠. 맞습니다. 자, 깎아놓은 사과가 갈색으로 변하는 것 그랬는데, 사과 같은 거에 보면 폴리페놀이라고 하는 물질이 있는데, 이런 과일에는 폴리페놀이라고 하는 물질이 있는데, 얘들하고 얘들이 이제 산소하고 결합해서 결합하기 때문에 얘가 산화되면서 폴리페놀이 산화되면서 이 색깔이 변하는 걸 갈변이라 그러죠. 응? 이때 이제 폴리페놀이 산소하고 결합을 했으니까 얘는 산화된 거고 이 산소는 환원된 거. 그렇죠? 그래서 사과가 갈색으로 변하는 건 이건 산화 반응이죠. 어? 사과는 산화된 거예요. 따라서 이것도 틀렸네요. 다른 물질에게 산소를 내주어 자신은 환원되는 물질을 산화제라 그런다. 이 환원제와 반대죠? 자신, 자신은 다른 물질을 산화시키는 거니까 산화시키려면 산소를 줘야 되죠. 그러면 자신은 산소를 잃었으니까 환원되는 것. 이렇게 생각하라고 그랬어요. 따라서 답은 이 번과 육 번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은 육 번입니다. 그림 가는 도가니에 붉은색의, 여기 사진에 나온 것처럼 이런 붉은색의 구리가루를 이 그램 정도 넣고 검은색으로, 이렇게 검은색으로 될 때까지 공기 중에서 충분한, 충분히 가열한 모습이다 그랬는데, 이게 이렇게 될 때 화학 반응식이 어떻게 될까요? 요 구리가 이제 가열하면서 공기 중에 있는 산소하고 반응해서 뭐가 생기냐면 산화구리라고 하는 게 생겨요. 이렇게 산화구리. 여기 이제 개수를 맞추기 위해서 여기다 이를 하면 여기다 이, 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응? 그래서 이제 구리하고 구리하고 산소가 이렇게 반응하면 이렇게 산화구리가 생기는데, 요 구리가 붉은색, 요 산화구리는 이렇게 검정색이 되는 거죠. 어? 근데 요거를 자, 그 그림 나는 뭐라고 그랬어요? 가에서 생성된 검은색 고체물질. 그러니까 여기다가 요 검은색 고체물질을 넣고 여기다 탄소가루, 어? 요 탄소가루를 넣고 어, 가열할 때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건데, 그러면 요 두 개의 씨유 산화구리가 탄소하고 반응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 어? 구리가 두 개 생기고 요 탄소하고 나머지 산소가 반응하면 씨오투 이산화탄소가 발생하지요. 그러면 이제 다시 원래의 구리로 돌아왔으니까 색깔은 어떻게, 어떻게 되겠어요? 붉은색으로 바뀌겠죠?
음, 이 안에 이제 검은색 물질이 붉은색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기체가 뭐예요? 이산화탄소가 나오죠. 어? 그러면 여기 이제 밑으로 쭉 요, 어, 유리관을 따라서 석회수, 석회수가 뭐였어요? 물에 수산화 칼슘을 녹인 게 석회수라고 그랬죠? 그럼 요 수, 어, 이산화탄소가 어, 석회수하고 반응하면 뭐가 생겨요? 탄산칼슘이 생기면서 이 안에가 하얀 앙금이, 하얀색, 요 하얀색 앙금이 쭉 이렇게 생기게 되죠? 요 안에 뿌옇게 이렇게 하얀색 앙금이 생기는 것. 어, 그러면 이산화탄소가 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자, 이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 그랬는데, 일 번 가에서 구리 산화 반응이 일어났다. 요게 이제 가 반응이고 요게 나 반응인데, 가에서 구리가 산화구리로 됐으면 산소하고 결합했으니까 산화된 거 맞죠? 일 번 맞습니다. 자, 이 번 가에서 생성된 검은색 고체 물질은 산화구리다. 맞죠? 어, 이것도 맞네요. 자, 가, 다음 삼 번 가에서 도가니 안에 들어있는 고체 물질의 질량은 처음보다 증가한다 그랬는데, 처음에는 요 구리만 들어있고 요 산소는 공기 중에 있는 거니까, 어, 나중에 이제, 어, 처음에 질량을 재면 요 구리만, 구리 질량만 재지겠죠? 그런데 나중에 가열한 후에는 요 산화구리가, 어, 질량으로 나타날 텐데, 요 산소의 질량만큼 더 질량이, 음, 증가할 겁니다. 어? 그래서 삼 번도 맞네요. 참, 가에서 생성된 물질은 나에서 다시 산화된다. 가에서 생성된 물질이 산화구리였는데 나 반응에서 얘가 탄소하고, 어, 어, 반응하면서 어떻게 됐어요? 응? 산화구리가 어? 구리에서 산소가 떨어져 나갔으니까 얘가 환원, 환원된 거죠? 다시 산화가 아니라 환원된다. 환원. 그렇죠? 따라서 사 번은 틀렸습니다. 어, 다음 나에서 이산화탄소가 발생하여 석회수가 뿌옇게 흐려진다. 맞지요? 다음 나에서 탄소가루는 산화제로 작용한다 그랬는데, 탄소가루가 산화제인가요? 어떤가요? 자신은 그 산화제는 뭐야? 다른 걸 산화시킨다 그랬죠? 그런데 얘가 지금 어떻게 돼? 산소가 떨어졌으니까 산화구리에 산소가 떨어져서 그 타, 산소하고 탄소가 결합했으니까 얘는 탄소 자신은 이산화탄소로 되면서 산화된 거고 구리는 환원된 거죠? 따라서 탄소는 산화제가 아니라 환원제입니다. 틀렸고요. 나에서 시험관 속 고체물질의 질량은 처음보다 감소한다 그랬는데 여기에 어떻게 될까요?
검은색 고체 물질은 요 산화구리인데, 여기서 이제 산소가 떨어져 나가서 이산화, 어, 탄소하고 결합해서 이산화탄소가 돼서 빠져나가니까 요 산소가 떨어져 나간 것만큼 무게가 줄어야 되죠. 따라서 칠 번 맞습니다. 따라서 답은 몇 번인가요? 사 번과 육 번이 틀린 말이네요. 다음은 칠 번입니다. 어, 그림은 철광석으로부터 철을 얻는 용광로 내부 구조와 용광로 내부에서 일어난 반응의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그랬는데, 지금 용광로를 보면 여기 철광석 글씨가 잘 안, 작아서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요 철광석하고 코크스, 석회석 이런 것들을 집어넣는데요. 이 철광석은 철을 얻기 위한 원료고, 원료죠 이게. 예, 철이 들어있는 돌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요 코크스는 석탄을 공기와 접촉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가열을, 고온으로 가열하면 휘발성 물질이 쭉 전부 이제 공기 중으로 날아가게 되는데, 요때 이제 남은 성분이 바로 코크스가 되는데, 주성분은 바로 탄소입니다. 탄소. 한마디로 탄소 덩어리가 바로 코크스가 되겠고요. 다음에 석회석은 요 철광석에 들어있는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한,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넣어주는 게 바로 석회석이죠. 어, 이렇게 놓고 이제 그, 어, 뜨거운, 음, 아주 고온 고압하에서 이제, 에, 그, 어, 반응을 일으키면, 어, 오른쪽과 같은 반응이 일어나는데, 먼저 이, 이게 이제 코크스죠. 코크스하고 산소하고 결합해서 두 개의 뭐가 생길까요? 요 두 개를 앞으로 빼면 뭐가, 뭐만 남아요? 일산화탄소만 남죠? 그래서 요 일산화탄소가, 요 일산화탄소가 요 산화철, 철광석 속에 들어있는 산화철하고 반응을 하면 이렇게 이제 이산화탄소가 빠져나가고, 그 다음에 순수한 철만 이렇게 얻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제 우리가 용광로에서 어, 철광석을 이용해서 요 철을 얻는 과정인데, 요때 반응을 가해서 탄소는 산소하고 결합했으니까 얘가 산화된 거고, 얘 산소는 어떻게 된 거예요? 환원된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산화철은 산소가 떨어져 나갔으니까 얘는 환원된 거고, 일산화탄소는 산소가 다 붙었으니까 얘는 산화가 된 거예요. 그렇죠? 어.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에, 요, 어, 일산화탄소는 여기서 어, 산화제일까요? 환원제일까요? 일산화탄소가 산소에 있는, 아, 아니죠. 산화철에 있는 산소를 받았지요. 그리고 얘는 산화되면서 요 산화철을 환원시켰으니까 일, 어, 일산화탄소는 환원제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일 번 A는 이산화탄소이다. 틀렸죠? 어, 일산화탄소입니다. 씨오. 어, 자, 가에서 탄소는 산화된다. 맞죠? 나에서 어, 산화철은 환원된다. 맞죠? 나에서 A는 환원제로 작용한다. 맞죠? 나, 오 번 나에서 산화와, 산화와 환원 반응은 동시에 일어난다. 어, 항상 이건 뭐 어떤 산화 환원 반응이든 항상 동시에 일어난다고 그랬어요. 다음 용광로에서 산화철은, 응? 이게 산화철이죠. 산화철은 어, 환원돼서 처리되는 거죠. 이거 산화가 아니에요. 환원이죠. 따라서 육 번 틀렸네요. 용광로에서 주로 발생하는 기체는 뭐, 뭐가 포함되어 있다? 이산화탄소가 포함되어 있다. 응? 여기 이산화탄소가 나오잖아요. 최종적으로. 어, 여기는 일산화탄소가 나오니까 일산화탄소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일산화탄소는 만들어지면서, 코크스와 반응이 만들어지면서 곧바로 산화철을 환원시키는 데 쓰이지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최종적으로 나오는 건 이산화탄소입니다. 따라서 답은 일 번과 육 번 되겠습니다. 다음은 팔 번입니다. 어, 우리 주변에서 관찰할 수 있는 다음 현상들 중 산화환원 반응이 아닌 것을 모두 골라라 그랬는데, 일 번 철광석을 제련하여 철을 얻는다 그랬는데, 이건 칠 번에서 지금 금방 우리가 다뤄봤어요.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철광석 속에는 이런 산화철이 들어있는데, 요게 세 개의 이산화탄소와 반응해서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두 개의 철분자하고 어, 몇 개였나요? 어, 세 개의 이산화탄소가 어, 이렇게 방출된다고 했었죠. 어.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이 산화철이 뭐예요? 산화철은 산소가 떨어져 나갔으니까 환원된 거고, 그렇죠? 얘는 산소를 얻었으니까 산화된 거다. 그래서 이거 산화환원 반응이라고 그랬습니다. 다음 이 번 산성화된 토양에 생석회를 뿌린다. 근데 생석회라고 하는 건 이 산화칼슘 씨에이오, 요게 이제 생석회인데요. 음, 얘를 이제 물하고 반응시키면 어떻게 되느냐면, 물하고, 물에다 이제 얘 생석회를 녹이면요, 어, 요게 이제 칼슘 이온하고 요 수산화 이온으로 이렇게 만드는 얘가 이제 두 개 만들어지죠. 그래서 이제 요 산화칼슘이 물에 녹으면 이렇게 수산화 이온이 생겨요.
그래서 요거 이제 요 염화칼슘을 우리가 염기로 분류하죠. 어? 여기서는 지금 요 산성화된 토양에 그러니까 여기가 산이고 얘가 염기예요. 그리고 산과 염기가 반응하는 이건 산염기 반응이죠. 산염기, 산염기가 반응하는 어, 중화 반응이에요. 중화 반응. 그렇죠. 중화 반응. 이거는 산화하는 반응이 아닙니다. 다음에, 그래서 이 번 아니고요. 어, 다음에 엘엔지 연료를 연소시킨, 연소시킨다. 여기 이제, 음, 메테인을 태운다. 여기 이제, 음, 메테인을, 음, 연료를 우리가 태우죠. 여기 태운다는 게 연소죠. 어. 그 다음에 마그네슘에 이제, 마그네슘 같은 금속에 불을 붙이면 이게 또 타요. 이것도 바로 연소예요. 이거는 연소는 전부 뭐라고 그랬어요? 산화하는 반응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삼 번, 육 번, 칠 번도 전부 산화하는 반응입니다. 참, 쇠못을 공기 중에 오래 방치하면 붉게 녹이, 녹이 쓴다 그랬는데 어떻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철이, 철이 산소하고 이제 반응을 하면 뭐가 되냐면 에프이 투 오 쓰리 이렇게 되는데, 요거 이제 분자식을 맞춰주기 위해서 어, 여기다가, 어, 두 개의 이제 요 산화철하고 산소 세 개, 요거 두 개 이렇게 맞춰주면, 아, 요거 두 개가 아니고 이거 네 개죠. 네 개 이렇게 맞춰주면 반응식이 완성되는데, 요때 이제 요 세모 철이 공기 중에서 산소하고 오래 접촉하면 이렇게 산화철이 돼서 얘가 붉은색을 띠게 되죠. 어, 그러니까 요 철이 어떻게 된 거예요? 산화? 산화된 거죠. 어? 이것도 산화하는 반응이고. 다음 석회수에 입김을 불어넣으면 그랬는데, 석회수는 뭐, 뭘 물에 녹인 거라고 그랬어요? 수산화 칼슘을 물에 녹인 게 석회수라고 그랬죠. 응? 그럼 얘가 이제 이산화탄소하고 입김이야, 입김이요. 석회수는 요 수산화 칼슘을 녹인 거고, 여기다 입김을 불어넣는다는 건 입김에는 이산화탄소가 많이 들어있죠. 요거하고 반응하면 어떻게 돼요? 씨에이씨오쓰리 탄산칼슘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물이 생성됩니다. 자, 여기서는 뭐 산소의 출입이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요거는 산화하는 반응이 아니죠. 음, 요거는 그냥 요 탄산칼슘이 생성되는 앙금 생성 반응입니다. 따라서 오 번도 아니에요. 어? 따라서 답은 이 번과 오 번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시험 범위까지 모든 문제를, 중요한 문제들을 한번 다뤄봤습니다. 자, 마무리 정리 잘 하시고 내일 과학시험 잘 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